떨어졌을 때 사야 되잖아요. 떨어졌을 때 사기 싫거든요. 적립식 투자가 되게 쉬워 보이는데 혼자 하려면 제일 어려운, 돈은 계속 반대되게 행동해야 되는 거니까. 첫 번째로 가장 고려해야 될 포인트는 장기 우상향할 수 있는 자산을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비트코인 적립 투자가 중요하다. 그러면 장기 투자, 장기 투자잖아요.
네.
어느 정도 시간이 장기 투자냐, 뭐 30년이냐 50년이냐, <laughs> 이거는 시작도 못할 텐데 보통 한 두 번의 사이클 정도를 거치는 기간이 가장 이상적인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어. 교수님, 비트코인 가격이 올해 상반기에 조금 흔들리다 보니까 반감기 뒤에 6개월 뒤부터 폭등하는 그런 특유의 사이클보다는 결국엔 유동성 따라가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거든요. 특히 금과의 연동성, 유동성 확장, 저금리 따라 가격 오르는 거 아니라는 의견이 있는데 요건 좀 어떻게 보세요?
과거 데이터를 보면 그 두 가지 지표의 가장 상관성이 높았던 것 같아요.
어.
하나는 반감기 사이클?
네.
높았어요, 실제로.
음.
반감기가 특정 시점에 있고 그거의 기간에 따라서 뭐 오르고 떨어지고 사이클이 또 되게 높았고, 또 하나가 가장 높았던 상관성이 유동성인 것 같아요.
아.
두 가지가 다 존재를 했는데, 근데 그 사이클 관점에서는 사이클 아직 이제 과거 기준으로 보더라도 아직 기간이 좀 남아있긴 하죠.
깨진 건 아니다, 아직.
깨진 건 아니지만 그 우리가 특정 자산의 가격을 이렇게 좀 미래를 예측하고 판단할 때 반감기 사이클만 가지고 이 저걸 하기에는 너무 도박 같긴 해요.
음. 음. 음.
물론 지난 세 번의 반감기가 이제 비슷한 패턴으로 이제 하긴 했지만, 그게 이제 앞으로도 그게 뭔가 마법처럼 반감기 사이클 기준으로 해서 오르고 떨어지고가 사람의 심리상에 들어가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그것만 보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
네. 음.
참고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과거에는 왜 좀 더 영향이 있었냐면, 반감기가 결국 뭐예요? 공급량이잖아요.
네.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하나의 시기잖아요.
네.
그래서 채굴자라고 하는 플레이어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시장에서 공급이 절반으로 줄어들면, 근데 과거에는 공급량이 훨씬 더 컸었으니까, 공급량이 차지하는 비중이 전체 물량에 비해서 컸었으니까, 근데 이제는 이게 계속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래서 반감기조차도 뭔가 하나의 메인 어떤 변화의 좀 지표, 이렇게 보기보다는 사이드 지표, 보조 지표로 같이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음.
유동성은 저는 계속 영향을 좀 많이 미칠 것 같긴 해요.
어.
이 자산에 들어오는. 이게 유동성은 결국은 비트코인 우리가 이제 유동성의 함수?
네.
유동성의 바로미터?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음.
그게 아마도 비트코인이 이 한정된 어떤 자산이라고 하는 2100만 개, 정말 금보다도 더 희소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금이 연간 2% 정도, 예, 인플레이션이.
생산량이요?
비트코인 지금 1%대거든요.
네.
또 이제 다음 반감기 2028년도 뒤에는 이제 0.5% 이렇게 줄어들잖아요.
더 줄어들, 예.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돈이 많아지면 이제 결국은 이 압도적인 희소성을 가진 자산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고, 미술품도 그런 거잖아요.
음, 음,
예, 완전 희소하니까. 이제 그래서 저는 유동성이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그래서 두 가지 지표를 좀 같이 봐야 된다. 그래서 반감기 시즌은 이번에 틀어질 수도 있다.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시기는 됐는데 유동성이 생각만큼 뭐 여러 가지 매크로 좀 복합적인 이유 때문에 생각만큼 안 늘어난다거나 뭐 그러면 좀 바뀔 수 있는 거죠.
네. 어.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그럼 결국에는 유동성이 늘어나냐가 비트코인 가격 오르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유동성은 뭐 늘어나고 있는지 줄어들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마치 유동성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다르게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뉘앙스처럼 보였는데 결국 유동성이 <laughs> 하반기 때 더 커질 것 같긴 해요.
네.
그래서 예, 지금 또 이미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하반기 때. 아, 지금도 늘어나고 있는데 더 커질 것 같다.
지금 이제 환경들이 그런 거잖아요. 경기 위축에 대한 우려가 있잖아요.
네.
왜? 관세 때문에.
맞아요.
경기 위축에 대한 우려가 있으니까 미국 이외 국가들은 이미 그 재정 정책 또는 통화 정책, 금리 인하 또는 양적 완화 등을 통해서 돈을 풀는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글로벌 M2, 글로벌 전체 통화량을 보면 지금 이미 많이 증가하고 증가 추세에 이미 넘어섰거든요.
네.
그래서 이미 좀 증가하고 있고 하반기에 그런 움직임들이 더 커질 수 있고, 그럼 미국을 보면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연준을 계속 푸시를 해서 금리를 좀 낮추도록 또는 이런 이제 푸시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연준이 쉽게 그걸 못하고 있는 이유는 이제 국채 금리가 안 내려가서 연준의 또 다른 목표인 인플레이션이 아직 덜 잡혀서 요런 부분들이 있는데, 만약 그런 부분들이 좀 잡히면 연준 또 이제 금리 인하들을 좀 본격적으로 하겠죠.
음,
그런 시기들이 좀 맞물리는 게 기대해 볼 수 있는 시기가 하반기 정도일 것 같다는 좀 생각이 좀 들어요.
어. 그러면은 공교롭게도 비트코인 반감기 다음 해인 올해 하반기에 요 사이클이 조금 밀려서 그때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고 유동성 확장 때문에 올라간다고 이게 좀 아직은 이게 합쳐져서 유효한 상태이네요.
네, 맞아요.
비트코인 사이클이.
이게 유동성이 좀 늘어나는 시점이 공교롭게도 비트코인 사이클에서 그 시점인 거지, 비트코인 사이클이 그 시점이라서 는 아니니까 이거를 좀 잘 봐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네. 유동성이 느는 건 아니죠. 음,
요즘 또 이제 그냥 비트코인 사이클 가지고 며칠 뒤면 오른다 이렇게 너무 이거는 그냥 듣더라도 뭔가 논리적 비약이 되게 많이 있긴 하잖아요.
음. 아, 부동산 3년 동안 올라가니까 3년 동안, 360일 동안 오를 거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거는.
그쵸.
어. 저도 약간 그 생각은 했었어요.
좀 비약이 좀 있어요.
왜, 참고지표지 너무 맹신은 좀 그렇다. 근데 유동성은 좀 다른 얘기잖아요.
근데 과거에는 그 이제 책 반감기가 그래도 논리적 비약이 좀 덜했던 게 결국 이런 거잖아요.
네.
절반으로 줄어드니까 공급은 결국 채굴자들을 통해서 시장에 나오는 건데 채굴자들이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그나마 채굴한 것들을 시장에 팔아야 되니까 그럼 공급이 더 늘어나게 되는 거고, 그러면 시장에 이제 어떤 매도 압박이 있는 거고, 그게 시장에 이제 가격으로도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 거고, 이런 이제 흐름이 됐는데 지금은 이미 채굴자들이 완전 대형 자본으로 바뀌어서 나스닥 상장사들이 다 저거고, 채굴자들도 이제 그 하락장에 좀 떨어졌다고 이걸 비트코인 막 내다 파는 결정들을 손쉽게 잘 안 해요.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아.
좀 버티면 또 오르고 하니까.
음.
그리고 얘네들은 자본들을 또 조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 거죠.
아.
비트코인 그때 굳이 팔지 않더라도.
빌려서 버티면 되니까.
빌려서 버티면 되니까. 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환경이 좀 바뀐 게 있다 보니까 좀 과거와는 좀 다른 게 좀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비트코인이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12월 말, 1월 사이, 혹은 늦어도 2월 초까지 좀 이렇게 불장 오지 않을까. 근데 그게 안 왔잖아요. 근데 교수님은 과거 저하고 인터뷰에서도 그리고 분할식 적립 매수하시는 비트세이빙을 이용하셔서 DCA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별 상관없다.
네네네네. 맞아요. 네.
한 방에 자꾸 사고 팔려니까 그런 거는 얘기해 주셨거든요.
그쵸.
그럼 24년부터 비트세이빙 DCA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 괜찮으신 편인가요?
저희 안 그래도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그 레터를 보내면서 그 수익률을 지난 1년 기준으로 보니까 저는 이게 적립식 투자는요, 비트코인 투자는요, 다시 얘기하면 또는 적립 투자는 한 3년 정도를 보고 하면, 물론 길면 길수록 좋겠지만 한 3년 정도를 보고 하면 그래도 아주 나이스한 수익률이 나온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생각하고 그 정도 힘이 있는 돈으로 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우리가 3년 또는 그 4년이라는 기간에 보통 하락과 상승장들이 보통 같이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 많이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1년이 지난 시점은 보통 수익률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 적립 투자 하더라도. 그렇지 않을까요?
네.
시작했는데 하락장 들어가 있으면 수익 마이너스지.
마이너스죠.
근데 시작했는데 그 다음 오르면은 좀 플러스인 거죠.
네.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1년이란 시간 뒤에 항상 수익률 플러스 1, 2가 1, 2는 없다. 다만 하락을 하면 이 1년 뒤에 이제 한 번에 안 샀으니까 이제 남아있는 현금을 가지고 꾸준히 이렇게 계속 사는 거니까요.
네.
하락장 더 많은 수량을 이렇게 매입을 하는 거죠.
아.
이게 핵심 장점이고, 그 시간을 또 아무런 스트레스 없이 하다 보면 다시 가격이 회복을 하거나 더 상승을 하면 더 큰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그래서 물어보셨던 거를 다시 한번 보면 지난 1년 정도의 수익률 어땠냐, 적립 투자를 하면 보니까 이제 27% 정도 수익이 났네요.
네. 수익이 낮군요, 그래도.
27%. 지난 1년, 딱 1년 정도 보면.
아니, 20%면 뭐 은행 이자 지금 뭐 3%, 4% 준대.
그리고 좋죠.
예.
그리고 그냥 별다른 한 것도 없잖아요. 그냥 꾸준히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이렇게 하면 그렇게 단기적인 흐름에 크게 신경을 안 쓰고 하락을 하면 오히려 이게 막 이렇게 에너지가 좀 이렇게 돋는 것도 좀 있죠.
아, 어.
더 많이 살 수 있으니까.
아, 그치. 같은 돈으로 더 많이 사니까 수량을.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이게 기본적으로 같은 금액을 매일 사주게 하는 특징이 있는 저금통이고요.
네,
여기에 이제 우리가 블록체인에 있는 on-chain 데이터를 분석을 하면 시장이 그래도 좀 과매도 구간과 과매수 구간들을 여러 가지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좀 중기적인 시점에서 판단이 가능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과매도 구간에서는 좀 더 사면 좋잖아요.
네,
또 과매수 구간, 좀 과열이 돼 있을 때는 좀 덜 사면 좋잖아요.
네.
그거를 자동으로 해주는 저금통이 있어요.
어,
그거는 이제 스마트 저금통이라고 하는 건데, 스마트 저금통으로 한 수치를 보니까 이제 지난 1년 기준으로는 이제 30% 좀 넘었어요.
네. 요, 3% 더, 은행 이자만큼 더 받아가네요.
예, 1년밖에 안 돼서 크게 이제 성과가 드라마틱하게 증가하지 않았지만, 이건 2년 정도 하게 되면 그냥 일반 적립식 구매를 하면 매일 구매 98% 수익률인데요.
네. 와, 2년에, 예.
스마트 저금통으로 하면 120%니까 성과 개선율로 하면 벌써 한 30, 40% 정도 돼요.
와, 그냥 30%. 야,
많이 올라갔죠. 근데 저희는 여기서 하나가 더 있어요, 또. 그러니까 다양한 이제 적립식 투자를 기반으로 하되 고객의 성향에 맞춰서 여러 가지 조합할 수 있도록 해놨는데, 물타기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또 있어요? 네. 물타기. 물타기 보통 떨어졌을 때 막 돈 넣는 거죠.
그죠? 딱 그거예요.
예.
하락 추세가 있을 때만 사주는 거예요.
아, 올라갈 땐 안 사고.
하락 신호가 있을 때만.
아,
하락 추세를 탔을 때만, 그때만 사요. 그러니까 한 달에 구매 횟수가 좀 적어요. 한 평균 한 8번, 6번, 띄엄띄엄 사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이제 물타기로 만약에 하면 1년 동안 했을 때 한 36%가 났어요.
네,
스마트 저금통은 더 높네요. 일반 적립식 구매는 27%인데 물타기로 하면 36%.
네. 와, 좋은데요?
근데 이거를 이제 고객들이 <laughs> 응용을 자꾸 해요.
네. <laughs> 어, 아,
더 많이. 두 개를 섞어요. 스마트 저금통과 물타기.
아, 반반.
그러니까 이제 그쵸. 시장이 하락을 중기적으로 했을 때 더 많은 비중을 사거든요.
네.
스마트 저금통은. 근데 그거가 이제 물타기 하락 추세에 있을 때만 그걸 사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이제 39%가 나오더라고요.
야, 이거 계속 올라가는데요, 뭐가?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좀, 그러니까 저희 철학은 그거예요. 기본적인 철학은 어떻게 하면 비트코인 투자를 잘할 수 있을까?
음,
비트코인이 이미 중요한 자산이고 미래 big thing이라는 것을 이제 저희는 이미 알고, 비트코인을 그럼 어떻게 하면 잘 투자할 수 있을까?
음,
그냥 투자하면 맨날 이제 뭐 트럼프 관세 때리면 또 팔았다가 또 아닌 것 같으면 또 샀다가 하다가 수익 못 보거나 손실 보잖아요. 그나마 비트코인 투자하면 괜찮은데 또 이것 좀 별로 안 오를 것 같아서 알트코인 또 사다 보면 이제 거의 7, 80%, 90% 막 손해 보기도 하고.
음, 맞아요.
아, 비트코인 어떻게 하면 잘 투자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결국 고민 고민 해보니 결국 꾸준함이에요.
아,
얼마나 오랫동안 꾸준히 할 수 있냐. 꾸준히 하려면 좀 자동화가 돼 있어야 되고.
네.
맨날 사기가 쉽지 않으니까.
맞아요.
예.
바빠 죽겠는데 언제 들어가서 그 막 시간도 맞춰서 어떻게 사요, 그거를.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어떤 분은 뭐 맨날 저 한국 시간으로 저기 아침인가 뭐 그때가 가격이 뭐 싸단 분도 있고 그때가 비싸단 분도 있고 그럼 그 얘기 들으면 그 시간에 사야지 조금 더 싸잖아요.
그럼요. 그쵸.
근데 그거를 언제 하고 있어요? 내가 일하고 있는데.
맞아요. 힘들어요. 저도 그거를 이제 서비스 만들기 전에 이미 다 했죠.
네.
근데 이게 할 때마다 사람의 본능과 좀 반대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떨어졌을 때 사야 되잖아요.
네.
떨어졌을 때 사기 싫거든요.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laughs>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안 사고 있으면 다음날 올라.
맞아요.
내일 가격 어떻게 알아요?
그 불안하니까 사잖아요, 그때.
그럼 또 불안 사. 또 떨어져. 아, 그러면 진짜 짜증난다. 아까 <laughs> 이러면서 잘 안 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내 얘기인데, <laughs> 제 얘기하고 있는.
그러니까 적립식 투자가 되게 쉬워 보이는데 혼자 하려면 제일 어려운, 본능 계속 반대되게 행동해야 되는 거니까.
예. 아,
심지어는 떨어졌을 때 사실 더 많이 사면 좋은데 그건 결정이 더 어렵죠.
네.
오를 때 더 많이 사고 싶은 저것도 있죠, 본능적으로. 그래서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잘 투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적립식 투자다. 그건 꾸준함이다.
아,
근데 꾸준하게 하는 거는 자동화를 해야 된다. 그 자동화도 좀 똑똑하게 하면 좋으니까 좀 많이 빠졌을 때 많이 살 수 있도록 하고 하락 신호가 더 많이 살 수 있도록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음,
그런 연구만 늘 하고 있어요.
음,
그렇게 하면 이제 거의 이제 서비스 이용하신 분들 거의 이제 뭐 거의 대부분이 다 수익은 보는 거죠. 이게 뭐 트레이더들은 거래소 이용하면 돈 벌 수도 있어요.
네.
크게 망하긴 하는데 가끔씩 벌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대부분은 뭐 비트코인 차트만 띄워놓고 거래하는 트레이더가 아니라 본업이 다 있고 열심히 노동을 해서 버는 금액의 일부를 투자금으로 또는 이제 뭐 저축의 금액으로 쓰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저는 여전히 앞으로 더 그럴 것 같고 이런 이제 적립식 투자 형태로 하는 게 여러 면에서 건강하고 좋습니다.
교수님, 그럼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이 궁금한 게, 아, 교수님 그거 옛날 얘기 아닌가?
예.
옛날 쌀 때 많이 올랐으니까 그 수익률 나오는 거 아니냐.
예.
지금부터 제가 한 뭐 2030년까지 5년 이렇게 따박따박 적립식 투자하면은 수익률이 뭐 얼마 정도 예상이 되냐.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쵸. 저희가 그거를 해보니까 비트코인은 이제 사이클이 계속 있어요. 4년 안에 뭐 고점도 갔다가 뭐 하락장도 갔다가 그리고 또 4년 단위에서는 그 다음 another level에 또 가격으로 또 올라가 있긴 하죠.
음, 네.
이렇게 올라가 있긴 하죠. 물어보신 것처럼 그냥 5년 뒤에 적립식 구매 수익률이 얼마 정도 될까?
네.
단편적으로 얘기하면 진짜 그거는 예측하기 쉽지 않은데 5년 뒤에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니까.
음,
근데 이제 적립 투자를 하면 그런 전망보다 한 2년 정도를 꾸준히 하면
음. 아, 2년이 예측이 좀 된다 그래도.
2년 정도, 과거에 저희가 비트코인 탄생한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냥 랜덤으로 매일 시작해 볼 수 있잖아요.
아, 시장 날짜를 그죠 매일 해볼 수 있죠.
매일 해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날짜 수가 한 6, 7천일 나오거든요. 그걸 다 랜덤으로 해보는 거예요.
어,
시장이 좋을 때는 안 좋을 때 랜덤으로 시작한다.
네,
언제 시작을 하든 한 2년 정도 지나면, 제가 그 정확한 데이터가 지금 가물가물한데 한 80% 정도는 거의 수익률이 한 50% 이상 넘어갔었어요.
네, 음, 어, 2년에 50%.
저희 그 데이터 다 돌려봤거든요.
네,
오늘 그 데이터 안 들고 와가지고 한번만 한데 한 3년 정도 지나면 거의 다 수익 전환이고 한 2배 정도 수익률 전환이 거의 90% 정도 넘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예.
3년에 100. 그러니까 정말 재수없게 제일 꼭지점에 사가지고 2년 돌리면 아직 수익 못 날, 50%까지 못 갈 수 있지만, 한 3년쯤 되면 이제 거의 그런 경우 제외하고는 다 두 배 정도 됐다.
예. 예. 그냥 우리 뭐 투자자분들이나 이사님 생각하는 시기를 한번 가늠해 볼게요. 2017년도 12월 고점이잖아요.
네. 고점이죠.
이때 투자하는 게 그냥 그 당시에서 가장 바보 같은 투자잖아요.
그래서 제일 비싸게 사는 거죠.
제일 비싸게 사는 거잖아요.
네.
그냥 그때 아주 안 좋은 타이밍에 그냥 적립 투자를 시작했다 라고 가정을 해보면 2018년도 1년 동안 이렇게 계속 이렇게 사요.
네. 네.
그러면은 2018년도 말에 비트코인 가격이 한 80% 하락했거든요. 적립 투자를 하면은 한 50% 하락을 해요.
그렇죠. 망한 거 아니에요? 망한 거 아니에요? 지금 1년 동안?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해두면 좋아요. 아, 적립 투자를 하더라도 1년 정도 기간에는 한 40에서 50% 정도 마이너스 될 수 있다.
네.
어차피 그래서 3년 정도 시간을 두고 하라는 거였고요.
음, 네.
최악의 상황일 때.
네.
그리고 이제 19년도 회복을 하고 2020년도 12월이 되면 2020년도 11월이 되면 원금이 돌아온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이때 이제 고점에 한 방에 산 분들 이때 이제 원금이 된 거고요.
네.
이때 적립 투자를 계속 하셨던 분들은 이때 이제 수익이 이제 2배가 넘죠.
아, 두 배가 돼요?
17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170%, 2.5배 정도 돼요.
아, 쌀 때 계속 샀으니까.
계속 자동으로 사주니까. 그리고 2021년도 11월 달이 고점이었잖아요.
네.
그때부터 해가지고, 그것도 가장 안 좋은 타이밍에 산 케이스잖아요.
<laughs> 맞아요.
가장 안 좋은 타이밍.
네.
2021년도 11월 달에 진짜 재수없게 투자를 시작했어요. 이때 한 번에 그냥 샀으면 원금이 되려면 2024년도 작년 2월이 돼야 돼요.
네. 아유, 힘들다.
3년 동안 계속 이렇게, 진짜 막 마이너스 70% 보고 막, 와, 진짜 진짜 버티고, 그래도 비트코인 간다니까 유튜브 보면서 참고 참고 하면 작년 2월 오잖아요. 이게 원금이에요.
네. 네.
힘들게. 근데 보통 이때 다 팔긴 해요, 원금에.
맞아요.
모든 자산들이.
이거라도 건지자.
예, 아, 이거라도 건지자. 근데 보통 그 뒤에 많이 오르니까.
음.
이거는 어떤 자산이 비슷한 패턴이긴 해요.
네.
근데 만약 이때 비트코인 적립 투자로 그냥 꾸준히 했었으면은, 이때는 170% 정도?
음.
2.5배 정도 돼요.
와.
그러니까, 그냥 가장 안 좋은 시기도 그렇고요. 대부분은 안 좋은 시기가 아닐 때 랜덤 해도 되잖아요.
네.
만약에 뭐, 2022년도 하반기에 시작할 수도 있고 2023년도에 시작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뭐 3개월, 6개월, 뭐 1년 뒤에도 2배 가기도 하고 수익률 많이 나기도 하죠.
네. 와.
그래서 이렇게 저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저는 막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런 기억이 있더라고요. 예전 적립 투자를 한 번씩 해봤어.
네.
손해본 기억이 많은 거예요. 왜 손해봤냐면 옛날 우리 적립식 펀드도 있었잖아요.
네.
안 좋은 자산 이렇게 하면 이거 쥐약이에요.
아. <laughs> 네.
오랫동안 했는데 얘가 우상향하지 않고 계속 우하향하면서 머물러 있어요. 그럼 돈만 계속 물타기 되고 이 수익률을 회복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laughs> 그 약간 자발트들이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적립식 투자가 좋긴 좋은데 이걸 아무 자산에나 적용하면 큰일 날 수 있다.
<laughs> 네. 아,
그래서 적립식 투자를 할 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포인트는 장기 우상향할 수 있는 자산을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비트코인 적립 투자가 중요하다. 장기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자산이니까.
음,
비트코인이 왜 장기 우상향 할 수 있냐라고 들어가 보면 또 한도 끝도 없지만, 장기 우상향하는 자산이 갖춰야 될 가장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는 희소성이다.
네. 희소성.
특징 중 수요 중요하죠.
네.
근데 수요가 아무리 많아도 무한대로 공급되는 자산은 <laughs> 오를 수가 없죠.
저 물값 되게 싸요. 콜라보다 싸요, 물이. <laughs> 생수가 싸요.
그러니까 달러가 그렇게 좋은 자산이잖아요.
어,
다 갖고 싶어하고.
맞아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화폐 흰색에서 계속 이렇게 찍어내니까 공급이 거의 뭐 위기가 있을 때마다 거의 무한대로 나오니까요.
그쵸.
달러의 개당 가치는 지난 이제 50년간에 한 99% 정도 하락했거든요.
아, 네.
구매력 자체는. 뭐 그런 거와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적립 투자는 장기 투자라는데 너무 좋고, 그러려면 장기 우상향하는 자산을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하고, 비트코인은 그 특성상 한 3년 정도의 힘이 있는 돈이면 그래도 꽤 안정적인 수익률을 거둘 수가 있고, 이 장기 투자라고 할 때 보통 가장 이상적인 기간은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제가 한 얘기는 아니고, 보통 그러면 장기 투자, 장기 투자잖아요.
네. 네.
어느 정도 시간이 장기 투자냐?
네.
뭐 30년이냐 50년이냐 <laughs> 이거는 시작도 못 할 텐데, 보통 한 두 번의 사이클 정도를 거치는 기간이 가장 이상적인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어,
이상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두 번의 사이클.
네.
예를 들면은 뭐 주식은 보통 한 사이클이 얼마인가요? 부동산 한 10년 되죠.
그쵸.
그럼 부동산 20년 정도 투자하면 아주 좋은 장기 투자가 되는 거예요.
아, 서울 부동산 20년 들고 있는 분들은 다 부자예요.
그쵸?
설성 외곽 같은데, 뭐, 은평구 이런 데도.
맞죠? 주식은 그보다 좀 짧죠.
네.
주식은 7, 8년 되나요? 한 15년 정도 장기 투자 아주 좋아요.
그럼, 네.
그 정도 기간 하는 거죠. 비트코인은 그럼 장기 투자가 어느 정도냐?
네.
비트코인 한 사이클이 4년이니까요. 한 8년 정도.
네. 오, 짧네요, 생각보다.
그래서 매력적인 자산이긴 하죠. 다소 좀 실패를 하더라도 극복할 수도 있고, 빠르게 반성을 해서 이제 좀 바꾸고 하면.
네. 음,
그래서 적립 투자도 이렇게 두 번의 사이클을 이렇게 딱 하면 수익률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음, 아,
물론 한 번의 사이클하고 다시 보통 또 하락을 하잖아요.
네.
요 시검 또 일시적으로는 좀 안 좋은 수익률이 좀 저조해 보이는 있는데 다시 그 다음 사이클까지 가면 훨씬 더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도 이해하면 예를 들어서 한 사이클 정도 하고 뭔가 좀 이렇게 좀 뭐 좀 매도를 하거나 전략을 세울 수도 있겠죠.
음, 음.
그렇게 좀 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
그럼 교수님 핵심 질문입니다.
네.
지금 여유자금 1억 정도가 있는데, 비트코인 교수님 말씀 듣고 좋은 것 같아서 투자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 첫 번째, 한 방에 지금 산다.
음. 음. 음.
두 번째, DCA 한다는데, 적립식으로 산다고 하면 이거를 그럼 도대체 어떻게 나눠야 돼? 1억을 뭐 5천 사고 뭐, 이렇게 하는지 아니면 뭐 3년 동안 나눌지 뭐, 궁금해요.
음. 음. 이거는 정답은 아니지만 이제 제가 이제 경험을 하면서 주변에 얘기 드리고 저도 그렇게 보통 하는데 그냥 매월 월급을 받아서 매월 돈이 생기신 분들은 그런 고민이 필요 없죠.
네. 음, 네.
어차피 생긴 돈만큼만 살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목돈이 있으신 분들인 거잖아요.
네.
1억이라는 목돈이 있는 사람이 지금부터 3년 동안 매일 10만 원씩을 살 거냐.
그건 좀 그렇지, 그렇죠.
그건 좀 이제 뭔가 기회를 놓치는 거 있는 것 같고 그러잖아요.
네.
저는 그 중간 버전이 되게 좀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는 건데, 일시 구매를 먼저 하는 금액이 일부 두고요.
네.
나머지를 적립식 구매를 하는 게 좋고, 그럼 일시 구매를 어느 정도 하는 게 좋냐라고 좀 될 텐데, 이게 이제 일시 구매를 저는 완전 지금 하락장이면요, 일시 구매를 최대한 50% 정도를 먼저 하고 나머지를 적립식 구매로 이렇게 돌리면, 적립식 구매는 한 이제 2년에 3년 정도 꾸준히 할 수 있는 금액으로 나누면 된 것 같아요.
어, 네.
매일.
네. 2, 3년 정도를 매월.
예를 들어서 뭐 하루 10만 원씩 구매하면은 1년이면 3,650만 원 사잖아요.
네.
2년이면 7천만 원 정도 사는 거니까,
네.
적어도 2년? 뭐 완전 안전하게 하려면 3년 정도 나눠서 살 수 있는 금액으로 매일 지정하면 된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일시 사는 금액을 50% 정도로 사거나 또는 이제 좀 보수적으로 하면 30%, 그다음에 이제 아예 10% 정도인데, 완전 지금 시장이 고점이라고 판단되면, 근데 고점 판단이 쉽지 않은데 그 고점 판단은 이제 보조 지표들을 보면 좋아요.
음, 네.
뭐 MVRV 지표나 우리 on-chain 데이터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은 고점이 되면 최대한 일시 구매 금액을 좀 줄이고 다 DCA 하는 게 좋아요.
음, 아,
근데 지금은 고점이 있는 지점이라 보기 힘든 보조 지표들이 있어요. 그냥 강세장이 중간이에요.
음,
강세장이 중간. 그래서 이때는 저는 한 30% 정도를 일시 구매를 하고 나머지 70% 정도를 이제 1억 기준으로 얘기하셨으니까 그럼 한 7천만 원이 남네요.
30% 정도. 네. 네.
그죠? 3천만 원 한 번에 사면 네, 7천만 원 남잖아요.
3천원 지금 사고. 네.
7천만 원을 2년 정도 나눠 산다고 하면 하루에 10만 원 정도씩 사겠네요. 맞죠?
아, 그쵸. 네.
그렇게 이제 쭉 하게 되면 좀 좋다.
아,
그리고 이게 이제 비트코인 사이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 중간중간에 수익률이 몇 프로씩 도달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같은 서비스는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고 치면 저희는 저금통이란 걸 만들 수 있어가지고 한 개 저금통은 그렇게 꾸준히 사는 거 하나 하고 나머지 하나 저금통은 한 수익률 이제 30%나 50%가 됐을 때 아예 그냥 현금화를 한 번씩 하는 거죠.
네. 음. 예. 아.
그래서 구분을 해서 하는 방법. 그래서 1안은 한 일시 구매 한 30%에 나머지 2년 동안 한 10만씩 나눠서 사는 방법.
오. 음.
2안은 조금 더 여기서 이제 그 좀 더 적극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하나는 이제 수익률이 한 30% 될 때마다 매도를 하는 금액을 또 설정해 두는 거죠.
음.
30% 또는 50%.
야, 이거 좋은데요?
그렇게 하면 좀 안정적이고요.
음.
수익률도 꽤 그래도 괜찮게 나오고 우리가 시장을 단언해서 예측할 수가 없거든요.
네.
이렇게 좀 좋은 것 같다 갑자기 6만 불까지 빠질 수도 있죠.
아니, 올해 1월에 12만 불, 13만 불 갈 줄 알았어요, 다들.
그쵸. 그러다가 거의 7만 불, 7만 불 밑에 내려가는 거 아니야 두려웠던 시기가 불과 한 달 전이거든요.
예. 7만 2천에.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뀐 게 자산이에요. 딱 여기서 한 3일만 바로 파란불 들어오잖아요.
예.
그럼 분위기가 싹 바뀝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상한 소리 하면은 <laughs> 난리 나요, 또.
어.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현금 비중을 가져가면서 DCA를 하면서 이래도 대응할 수 있고 저래도 대응할 수 있고 이 전략으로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교수님, 요 전략을 가면 내가 현금을 70% 들고 있는 거잖아요. 매일 10만 원씩 쓰지만.
음,
그러면 만약에 정말 예측하지 못할 정도로 하락이 세게 와서 뭐 미중이 정말 뭐 대만 전쟁 났다.
음,
막 이래서 비트코인이 정말 3만 불, 4만 불, 5만 불 이렇게 폭락했다. 대폭락.
음.
그럼 그러면 나는 되게 좋은 거네요. 현금이 많으니까.
그럼요. 그때 좀 더 사면 되죠.
아, 그때는 좀 적극적으로 더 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음,
현금을 일부를 보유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전략이거든요.
음,
그리고 그냥 이것도 막 비트코인이 되게 오를 것 같아서 사고 싶을 때가 있어요.
네.
있어요.
제가,
저도 있고 이사님도 있고 처음 하신 분도 있어요. 근데 늘 그때 사면 <laughs> 물리더라고.
저는 사면 맨날 떨어져요.
<laughs>
그러니까 나중에 더 오르긴 하는데, 항상 단기 고점 전문가.
맞아요. 단기적으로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부동산은 쌀 때 되게 잘 사거든요.
네.
근데 비트코인은 <laughs> 항상 사면 단기 고점이야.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그렇게 그냥 전제하는 게 되게 마음 편하다.
음,
내가 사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누구나 그래서 내가 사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이제 한번 참는 <laughs> 거죠.
음, <laughs>
근데 DCA가 그런 것도 해결해 줄 수 있으니까 저도 이걸 벌써 저도 2017년도에 투자를 그때부터 사업을 했으니까 해서 그 다음에 거의 한 90% 하락, 80% 하락 맞이했잖아요.
음, 음,
알트코인 다 99%였고.
네.
그러면서 아, 이 자산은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되는 거나라는 큰 교훈을 느끼고 2019년도부터 적립 투자를 이제 좀 적용을 해보면서 너무 이게 좋아서 이거를 사업화를 해서 이제 서비스를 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 오랜 시간들을 보면 아, 그래도 살아남고 오랫동안 일정 수익률을 보고 하는 방법이 이게 진짜 좋구나.
음, 음,
욕심은 조금 내려놔야 될 수도 있겠네요.
좋습니다. 교수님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또 비트코인 시장에 변화가 있으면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